끊이지 않는 대중음악계 표절 의혹. 표절 논란에 꼭 따라붙는 문장이 있습니다. 연속적인 여덟 마디가 같아야 표절이다. 사실 이건 틀린 말입니다. 현재는요. 사분의 사 박자 악보입니다. 이 노란 선으로 나뉘는 한 구간, 이게 마디인데요. 이렇게 연달아 나오는 여덟 마디를 표절 기준으로 삼은 건 음악이나 영화의 표절 여부를 판단하던 공연윤리위원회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공연윤리위원회가 폐지되면서 표절 판단은 법원의 몫이 되었죠. 그럼 법원은 어떻게 표절을 판단할까요? 만약 곡 B가 곡 A를 표절했는지 법원이 판단하려면 표절을 주장하는 곡 A의 원저작권자가 법원에 전문가 판단을 담은 감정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러면 법원은 자체적으로 축적한 전문가들에게 의견서를 따로 의뢰하죠. 재판부는 감정서와 의견서 등을 토대로 두 곡이 얼마나 유사한지를 여러 방면으로 따져봅니다. 법원이 어떤 걸 유심히 보는지 알아볼까요? 음악의 삼 요소인 멜로디, 리듬, 하모니, 곡의 분위기, 형식, 수용자의 느낌 등 다양한 부분을 살핍니다. 이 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건 멜로디인데요.
메인 테마 멜로디가 과도하게 유사하거나 뭐 심지어 일부가 똑같거나 그러면 틀림없이 표절 의혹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뮤지션들도 제일 경계하는 부분이 이거고요.
그리고 창작성, 실질적 유사성을 따져 표절 여부를 판단하죠. 창작성은 B만이 가진 디테일한 작곡 스킬 등 특유의 표현 방식이 있는지, 실질적 유사성은 A와 B를 비교하여 메인 멜로디 등 특징이 비슷한지를 봅니다. 만약 재판부가 표절을 인정하게 되면 표절곡으로 얻은 이익을 원저작권자에게 배상해야 합니다.
아니, 옛날처럼 연속적인 여덟 마디가 기준이라면 표절 판단이 쉬울 텐데 왜 바꿈?
재판부가 명확한 기준을 세우지 않은 건 부작용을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연속적인 여덟 마디의 동일성, 같이 확실한 기준이 있다면 누군가 의도적으로 표절하기 쉬워지겠죠. 연속적인 여덟 마디만 똑같지 않으면 표절이 아니니까요. 법원에 음악 저작물 표절 기준을 세울 만한 데이터가 부족한 것도 이유입니다.
표절 문제가 있을 때 분쟁까지 가기 이전에 합의로 마치다 보니까 법원이 판단 기준을 이제 만들 수 있는 기회 자체가 많이 없었어요. 음악 분쟁 케이스가 적어서 법원의 논리가 많이 누적되기가 어려웠다.
표절 논란과 같이 다니는 이야기는 또 있습니다.
이미 나올 만한 코드 진행, 멜로디 다 나왔다. 대중음악 역사는 오래됐고 전 세계로 범위를 넓히면 겹치는 곡이 없을 수 없다.
근데 그 말은 맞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음악을 C키로 쓰고 싶다. 그럼 그 안에서 쓸 수 있는 코드가 제한적이고요. 특정 코드 진행 안에서 나올 수 있는 근사한 멜로디, 심지어 그 안에서 장르까지 제한해버리면 이미 나올 수 있을 만한 건 다 나왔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매일 새로운 곡이 쏟아져 나오다 보니 겹치지 않는 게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레퍼런스를 가지고 창작하는 자체를 요즘 시대에 뭐라고 하긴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 심하면 반드시 문제가 된다는 인식이 자리를 잡을 필요가 있어요.
뮤지션과 대중음악계가 자정 능력을 길러야 하는 상황이죠. 스스로 경각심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표절에 대한 강력한 처벌 제도가 필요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근간으로 한 법이 제정이 되고 표절에 대해서 무겁게 생각한다라는 거를 최소한 법적인 제도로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한국 대중음악 위상이 높아지는 만큼 표절에 대한 경계심도 강해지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나의 창작물을 지키는 건 다른 사람의 것을 존중하는 것부터 시작하니까요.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